바풍이 되려나? 슈. 어이, 바풍은 안 된다, 그죠?
잘 못하는 거죠? <laughs> 바풍 완전 되죠?
<laughs> 바풍 완전 되는 건가요?
네, 완전 됩니다. <laughs>
<laughs> 샤베트 같이. 슈, 슈. 샤베트.
가래떡 뽑으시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타오리 삼촌이에요. 다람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뭔데요?
이건 뭐죠?
키위!
그렇죠. 오늘의 주제는 바로 키위 슬라임입니다. 그냥 키위 슬라임이 아니에요. 키위 샤베트 슬라임.
키위 샤베트 슬라임.
그렇죠.
그럼 이거 먹고 시작하는 건가요?
아니, 컨셉이야, 컨셉. 오늘 컨셉. 키위 슬라임 할 거라고. 이거 제 거예요. 저 먹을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laughs> Yes! Let's get it!
이건 나중에 제가 먹을게요.
파스타! 뭐부터 하면 되죠?
예전에 우리 클라우드 슬라임 만들었었죠?
만들었죠?
그때 넣었던 게 뭔지 기억나세요?
클라우드.
클라우드, 그러니까 클라우드 안에 뭐 넣었냐고요?
Snow.
거의 다 왔는데?
Snow powder?
맞아요, 맞아요. 스노우 파우더 그때 많이 넣었죠?
엄청 넣었죠?
그거를 조금 넣으면 샤베트 슬라임이 됩니다. 신기하죠?
<laughs> 조금 넣으라고요?
네, 오늘은 조금 넣을 거예요.
일단 해봅시다.
네. 먼저 베이스는 그때와 마찬가지로 댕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케이. 슬라임 글루 10스푼.
풀 10스푼
액체를 만들어야겠죠? 짜란짜란 미니.
많이 넣어야죠?
댕댕하게 해야 되니까 액체를 많이 넣어야겠네요?
그래도 간을 보면서 넣어주세요.
네.
액티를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다섯 스푼 많이 넣어주세요.
2스푼. 땡땡땡땡. 들어가자마자 댕댕해졌네요.
오늘도 역시 글리세린 깜빡했죠? 글리세린 한 스푼. 좀 팍팍 좀 저어주시겠어요? <laughs>
오.
그렇죠, 그렇죠. 아, 잘하고 있습니다.
예! 와우! 됐다!
별로 안 댕댕한 것 같은데요?
됐다!
제가 한번 간을 볼게요. 안 돼, 안 돼. 이게 아예 안 돼. 이거 금방 녹아요. 스노우 파우더 들어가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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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액체 좀 넣어주실래요?
그러게, 아직 되지도 않는데 왜 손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스키 한 스푼, 두 스푼.
슝! 반죽, 슝! 슝! 땡, 땡, 땡. 다람쥐님, 이 정도면 되나요? 땡, 땡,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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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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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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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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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슝, 슝, 슝! 다람쥐님, 컬러링을 하고 반죽을 조금 더 할까요?
좋은 생각입니다. 짠!
오, 섞을까요?
키위색을 만들어 봅시다.
이건 초록색.
조금, 조금! 아니, 너무 조금. <laughs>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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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정말 조금 했죠, 다람쥐님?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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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짠. 옐로우를 섞어주는 건가 보네요.
오케이.
섞어보자, 섞어보자. 후, 후. 레몬색이 나오는데요.
본지 키위인가요?
오늘도 역시 오묘한 색깔이 나오는데요.
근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키위색은 아닌 것 같죠? 네, 여기에 일단 제가 색소들을 여러 개 드려볼 테니까 한번 우리 됴엉클님께서 해보시겠어요?
가자!
과연 키위색이 나올까요? 슝, 슝, 슝. 다람쥐님 이제 비슷하죠? 여러분 어때요? 비슷하죠? 짱!
키위색 치고는 너무 키위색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브라이트 그린.
종종종종종종종.
이제 키위색 됐죠?
얼추 나온 것 같아요.
오!
근데 키위에는 뭐가 있죠?
키위 C!
그렇죠!
C!
짠!
<laughs> 이게 뭐죠?
검은 색깔 펄 파우더예요. 뚜껑을 열어서 살짝 넣어봅시다.
다람쥐 이거 넣어서 썩는 건가요?
그렇죠.
이상해질 것 같은데요?
저를 믿고 넣어봅시다.
파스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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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됐어. 다급한 됐어, 됐어.
<laughs> 빠잉 빠잉 빠잉.
<laughs> 슈, 슈, 씨, 씨. 키위를 갈면 이렇게 씨가 좀 갈려가지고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보이죠?
키위 C.
그것이 바로 펄가루로 표현한 겁니다.
Very nice.
아하! 좀 더 넣을까요?
더 넣어도 예쁘겠다, 그죠?
네. 자, 다람쥐님 C도 넣었어요 이제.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 스노우 파우더 넣기!
스노우 파우더!
조금만 크게, 조금만 넣을 거예요.
자, 이걸 넣을까요?
자, 제가 저기 물을 왜 떠놨을까요?
물, 물.
스노우 파우더를 바로 넣어도 괜찮긴 해요. 근데 그러면 조절이 나중에 힘들거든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스노우 파우더가 물을 먹어서 힘들어요. 그러니 스노우 파우더에 물을 먼저 먹이고, 물을 먼저, 정말
Nice.
와, 역시.
신기하죠? 좀 더, 좀 더. 오, 부풀어 오르는 거 보이나요?
네. 와, 눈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합쳐볼까요?
자, 넣어봅시다.
키위 샤베트 슬라임. 쑥떡인가요?
<laughs> 전 약간 코코넛 파우더 뭐 이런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쑥떡이 나와가지고 <laughs> 좀 당황스럽네요.
쑥떡? 조금 더 먹여볼까요?
자, 너무 많이 먹이면 클라우드 슬라임이 될 수도 있으니까.
네. 재밌어서.
Come on.
클라우드 슬라임까지는 안 됐다, 그죠?
네, 딱 요 정도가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하얀 가루들이 보이지 않게 잘 반죽해주세요.
네. 반죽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우아하게.
반죽은 우아하게, 부드럽게, 우아하게, 부드럽게. 그래도 오늘은 댕댕해지지 않는데요?
스노우 파우더 들어가니까 금방 녹죠?
네.
반죽을 조금 한 5분 정도 더 하다가 액티를 넣어서 한 번 더 조절을 해주면 됩니다.
다람쥐님, 진짜 샤베트 같이 됐는데요?
Wow.
신기하죠?
네. 우와.
이 질감, 텍스처 보세요, 텍스처.
느낌, 텍스처 느낌. 우와, 우와, 먹어보고 싶은데요?
Wow.
자, 여러분 절대 먹으면 안 되죠?
우와, 우와, 이거 봐. 우와, 야, 이거 진짜 샤베트 같겠다. 우와, 우와, 신기한데요? 우와, 우와.
재밌죠?
아, 키위 샤베트. 바풍이 되려나? 슈. 이거 바풍은 안 된다, 그죠?
잘 못하는 거죠? <laughs> 바풍 완전 되죠?
<laughs> 바풍 완전 되는 건가요?
네, 완전 됩니다. <laughs>
<laughs> 샤베트 같이. 슈, 슈. 샤베트.
가래떡 뽑으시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자, 제가 한번 질감 한번 볼게요. 아주 잘 나왔네요.
슝슝슝슝슝슝슝. 느낌 완전 good인데요?
Very nice.
제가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그러실래요?
오, 잘 나왔네요. 아주 아주 떡가래가 아주 잘 나왔어요.
잘 뽑혔나요? <laughs>
<laughs> 꾹꾹이 소리 좋고요.
기포 소리도 제법 좋네요.
또 아래.
요 질감 있죠? 요 질감? 요 텍스처.
네.
오케이.
아주 샤베트스럽죠?
그 샤베트. 다람쥐 맥도날드에 파는 밀크 아이스크림이랑 느낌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
아니죠. 그것과는 전혀 <laughs> 같은 질감이 아니죠. <laughs> 네. 우리가 베이스 슬라임도 만들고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안에 기포가 아주 많이 차 있어요, 지금. 기포가 빠지면 느낌이 좀 달라지죠. 그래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키위 슬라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바로 짠!
와우!
근데 이 씨들이 좀 올라왔네요.
다람쥐님 기포 빠진 건가요, 그러면?
기포가 그래도 아직 안에 많이 차 있어요.
Come on.
여기 잘 보시면은 다 빠진 건 아닌데, 그리고 여기 안에 저기 위에 제가 키위 파츠를 넣었었는데 여기 다 깔아앉아가지고 이렇게 숨어버렸네요.
<laughs> 한 개 넣으셨어요?
네, 하나.
<laughs> 예.
<laughs> 개봉을 해볼까요? 쫑! 키위 파츠. 어떤가요, 질감?
젤리 같기도 하고. 우와. 우와.
자, 이런 질감의 셔벳 슬라임입니다.
와우.
뿅.
저도 좀 가지고 놀면 안 될까요?
제가 만든 거긴 하지만 제가 오늘 특별히 빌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와, 이거 씨들이 있어서, 씨랑 스노우 파우더가 있어서 느낌이 약간 꺼끌꺼끌하면서, 아, 좋은데요?
자, 기포 빠진 상태 신기하죠? 이렇게 기포가 차있을 때는 안돼!
기포 차 있는, 어이!
<laughs>
<laughs> 기포 차 있는 것과 기포 빠진 것 차이 보이시나요? 근데 샤베트 느낌이 이게 조금 더 샤베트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요?
개인차가 있겠죠? 약간 얘는 밀크 셔벳 같은 느낌이라면 얘는 진짜 과일 셔베트 같은 그런 느낌?
아하! 그 느낌이었구나.
Nice.
합쳐볼까요?
아니요. <laughs>
와우, 키위. 도토리 삼촌은 키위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입을 접으시나요?
Uh-oh.
<laughs> 아주 슬라임 아주 곱게 접으시는데? <laughs> 이불 접듯이.
똥이죠? 어? 파츠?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선생님, 아까 제가 만든 거 주실래요?
여기 있습니다.
색깔이 약간 다른데 섞어보는 게 어떨까요, 우리?
잘 대답 안 했는데요? <laughs>
왕쭈, 후, 슉! 어, 바풍이 안 되지?
바풍이 안 되는 게 아니고 <laughs> 바풍을 왜 못하지? 이렇게 말씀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 바풍을 못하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요. 바풍이 안 되죠?
한 번만 해볼게요. 제가.
잠시만요.
와,
<laughs> 슝! 왜 안 예쁘지, 바풍이?
왜 예쁘게 못하지? <laughs> 자, 제가 정확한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슝!
점점 커지는데요? <laughs> 신기하다. 점점 커지는데?
슝!
갔다가 튕겨나오는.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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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질감, 이런 텍스처, 수터 짜장 뽑아내는 것 같은데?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제가 한번 아니, 촛불 나가지고.
잠시만요. 땡! 땡!
자, 물을 쏟고 아주 난리 났습니다.
이거 어떻게 가지고 놀아야 재밌게 가지고 놀까요? 땡! 땡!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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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아,
슝! 쑥떡! 슝! 슝!
이게 뭔가 이거 쉬는 고문인가요? 신종 고문인가? 이거 뭐 속에 촛불 나라고. <laughs> 봄에서 촛불 나라고.
앞으로 잘하나 봅시다.
<laughs> 장난 아니죠? 다 어디 갔어요? 이거 봐야지. <laughs> 어디 갔지?
와우!
빨리 널듯이 이렇게 타타타 털어가지고 타타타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거 보세요. <laughs> 이렇게 늘린 다음에 착 하면은 빨리 널듯이 이렇게 타타타타 <laughs> 내려올 때까지 이래 이렇게 기다리고 있지 말고 <laughs> 촛불이 나요.
그렇구나. 선물 나셨어요?
쭉 늘려서 차! 차! 이런 느낌?
오호!
오케이. 지금 기포가 아주 많이 찼는데 요거 기포 빠지면 아까 제가 만든 슬라임처럼 예쁜 샤베트 슬라임 됩니다. 근데 이것도 느낌이 좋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포 찬 게 더 느낌이 좋았어요. 좀 더 샤베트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가요? 샤베트가 뭔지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샤베트 안 드셔보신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샤베트가 뭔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 빨리 끝내고 샤베트 먹으러 가봅시다 그러면.
자, 여러분 보세요. 더블 비앙코가 있다 했을 때 위쪽에 아이스크림 부분이 이거 같다면 아까 제가 만든 거는 그 아래쪽 뭔지 알죠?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되는.
답답하다 답답허.
아니, 샤베트가 진짜 뭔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기포 소리도 아주 좋네요. 칭찬합니다. 칭찬해.
고맙습니다. 슝, 슝. 통에 넣어볼까요? 오, 샤베트 느낌인데요. 오. 샤베트 슬라임이에요. 같이 샤베트 먹으러 갈까요? 여러분 샤베트 갔나요? 그럼 우리 같이 샤베트 먹으러 출발! 안녕! 도토리 삼촌이었어요? 맛있어 보이는데?
이야. 예. 오. 이야. 약간 슬러시 같기도 하고, 키위 슬러시. <laughs> 나와라. 야. 야. 아무리 봐도 도토리 삼촌은 샤베트가 뭔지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